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세상 사람들을 보다 보면 자신의 일을 충실히 수행하는 우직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오늘 복음의 집사처럼 자신의 이익을 위해 영위를 위해 약삭빠르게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적어도 오늘 복음에서는 주인의 돈을 가지고 장난치는 부정직한 집사를 칭찬합니다. 어떻게 된 것일까요? 우리도 이렇게 주님을 속이면서 약삭빠르게 살라는 것일까요? 그건 아닐 겁니다. 이 비유를 이해하기 위해선 이 비유가 비유라는 것, 그리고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을 감안하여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집사는 처음엔 주인에게 꾸중을 듣습니다. 주인의 재산을 낭비한 소문을 주인이 들어서지요. 정말 주인의 재산을 낭비했는지는 모르지만 어찌됐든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날 일이 없으니 뭔가 주인에게 대꾸를 못할 만한 찔릴 일을 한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살면서 하느님께 대꾸 못할 만큼 나 자신의 잘못과 죄 때문에 찔려 죄송한 마음을 가지는 우리의 모습을 비유한 것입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얘기는 지금부터입니다. 누구나 실수할 수도 잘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잘못할 수 있다고 해서 그 잘못이 합리화되는 것도 아닙니다. 주인은 그 집사에게 엄포를 놓쳐 자네 소문이 들리는데 무슨 소린가? 집사 일을 청산하게. 얼마나 놀랄 일입니까? 잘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 잘리면 뭘 하나 하고 생각해보니 땅을 파자니 힘에 부치고 빌어먹자니 창피한 노릇이다. 자신의 상황을 잘 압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주인에게 빚을 진 사람들을 불러 빚을 청감해주고 나중에 자신이 잘리더라도 그 사람들이 나를 받아들일 수 있게 선의를 베풀고 좋게 보이자 라고 해서 빚을 깎아줍니다. 이 부분이 오해하기도 쉽겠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는 메시지입니다. 많은 내 미래에 대해 기대하고 준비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내가 벌어서, 내가 모아서, 내가 쌓아서, 내가, 내가 라고 하지 하느님의 것, 아버지 하느님의 도움으로 이렇게 저렇게 되겠다 라고 계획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적습니다.
비록 약은 집사가 마치 자기가 자비를 베푸는 것처럼 행동했지만 그 빚은 주인이 받아야 할 몫이었습니다. 즉 주인과 집사가 하느님과 나 자신이라면 하느님의 것으로 그렇게 한 것입니다. 우리도 하느님께 기대하고 그분의 것으로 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느님을 위하여 일하는 것을 자랑으로 여긴다고 하였습니다. 과연 나는 신앙이 나 자신의 용서와 위로의 수준만을 기대하고 있는 것인지 더 큰 하느님의 일을 하기 위함인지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은 오히려 집사 같은 우리가 하느님의 재산을 더 활용하기를 바라십니다. 빚진 사람의 빚을 탕감해줘도 좋으니 나의 것을 활용하여라 라며 당신께 다가오기를 바라십니다. 약은 집사의 약삭빠른 행위는 세속적인 행위입니다. 곧 잘릴 것 같은 처지의 자신이 앞으로 살아가기 위한 방편으로 그렇게 합니다. 하지만 하느님의 자녀인 우리는 복음적인 행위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종말론적 입장에서 복음적 행위는 나 자신과 세상의 구원을 준비하는 방편이기에 우리에게도 미래를 대비하는 약삭빠름은 필요할 것입니다.